레위기 3장은 화목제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기원하며 드리는 제사로 이는 감사와 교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물로 사용하는 동물은 소, 양, 염소 등이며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며 완전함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화목제의 제물은 제단에서 불로 태워드려지며 그중 일부는 제사장과 제물을 드린 사람이 나누어 먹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들 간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제사장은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내장은 불에 태웁니다. 피는 생명의 상징으로 이는 하나님께 삶을 드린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레위기 3장은 이러한 제사의 규례를 통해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고 공동체 간의 화목을 이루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된 화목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서로 간의 관계도 새롭게 됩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말씀처럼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평화를 상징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화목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순종과 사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레위기 3장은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의 제사의 규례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과의 화목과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사람들 간의 관계를 돌아보고 화목의 의미를 새기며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지침이 됩니다. 이처럼 화목제의 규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화목의 길을 제시하고 계십니다.